물을 아무리 마셔도 배는 부르고 화장실에서는 여전히 고생만 했습니다. 최근 갑자기 심해진 변비로 힘들어하신 70대 고객님께서 하신 말씀이세요. 하루 2리터씩 물을 마셔도 달라진 게 없었다고 하셨어요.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유산균 생성 물질을 먹기 시작한 뒤부터 화장실에서의 고통이 완전히 사라지셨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물만으로는 해결 안 되는 이유, 그리고 유산균 생성 물질을 통해 장이 바로 반응하는 진짜 해결법을 알려드립니다. 진짜 효과 보실 수 있습니다. 노인성 변비 시리즈 2화 지금 시작합니다. 자, 그럼 도무지 배변이 시원하지 않았던 실제 고객님의 이야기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. 이분은요, 푸른 주스, 다시마물, 메스틱처럼 건강식품과 식이섬유요법을 다 시도하셨던 분이에요. 매일 저녁 조깅도 하시고 배 마사지, 좌욕까지 정말 철저하게 실천하고 계셨던 분이죠. 그런데도 불구하고 변이 너무 굵고 단단해서 초반엔 안 나와요. 배는 가득한데 화장실 가면 또 안 나와요. 이런 말씀을 자주 하셨어요. 하루에도 몇 번씩 화장실을 들락날락 하면서 변비약 없이 자연스럽게 배변하고 싶다는 게 이분의 간절한 바람이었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 있었습니다. 물은 입으로 마신다고 바로 장까지 가지 않습니다. 수분의 대부분은 소장과 대장에서 흡수되고 특히 대장 말단까지 도달하기 전에 이미 수분이 상당 부분 빠져나가요. 게다가 장 점막이 노화되거나 장 기능이 떨어진 상태라면 물을 아무리 마셔도 변은 점점 더 딱딱해질 수밖에 없습니다. 변이 대장 말단에 오래 머무는 사이 수분이 쫙 빠지며 돌처럼 굳는 구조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분도 물을 많이 마셨는데도 오히려 배는 더 불러오고 가스가 차고 배변은 더 안 되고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됐던 겁니다. 그리고 답답한 마음에 저에게 전화 상담을 요청하신 거였어요. 저와의 상담을 통해 접근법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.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. 지금은 장을 밀어내는 게 아니라 장 환경 자체를 바꿔야 할 시점이다 라고 말이죠. 그래서 시작하신 게 바로 유산균이 만들어내는 생리활성 물질, 즉 유산균 생성 물질 기반 프로그램이었습니다. 이건 장내 유해균을 직접 억제하고 장이 즉시 사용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든 물질이라 장 점막이 빠르게 회복되면서 대변이 굳는 원인을 근본적으로 해결해 버리는 거죠.
그럼 이 어르신의 결과는 어땠을까요? 아침에 화장실을 가면 나올까 하는 걱정보다는 이제 나오는 느낌이 든다는 희망이 생기셨고, 복부 팽만과 가스가 줄어들며 화장실 시도 횟수도 눈에 띄게 감소했다고 하세요. 무엇보다 한 달이 지난 지금에는 어르신께서 지금은 약 없이도 배변이 가능해졌어요. 하루가 더 편안해졌어요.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이렇게 해서 물을 아무리 마셔도 해결되지 않던 변비가 근본적인 방향 전환으로 새롭게 풀리기 시작했던 겁니다. 물을 하루에 2리터씩 마시는데 왜 변이 안 나올까요? 이제 이 질문에 어느 정도 이유를 알게 되셨죠? 이건 단순히 물을 얼마나 마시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. 장이 얼마나 그 물을 머금고 있을 수 있느냐, 여기서부터 차이가 생기는 거죠. 나이가 들수록 장 점막이 점점 얇아지고 건조해집니다. 이런 상태에선 물이 아무리 들어와도 점막에서 수분을 붙잡아줄 힘이 약해지기 때문에 변이 촉촉하게 유지되지 못하고 바로바로 말라버리는 구조가 됩니다. 게다가 변이 장 말단에 오래 머물게 되면 변에서 수분은 점점 빠져나가고 변은 더 단단하고 굵어지고, 그러면서 항문 배출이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. 여기에 식이섬유를 추가하면 나아질까요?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지만 사실상 이 시점의 장은 유익균보다 유해균이 우세한 상태입니다. 이런 상황에서 식이섬유는 유익균이 아닌 유해균의 먹이로 작용해서 가스, 복부 팽만을 더 유발할 수 있어요. 정리하자면 이 단계의 변비는 단순히 수분 문제나 식이섬유 부족 문제가 아닙니다. 가장 중요한 건 장이 수분을 유지하고 유익균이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한다는 거죠. 장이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선 어떤 것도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물을 더 마시는 것보다 장내 환경을 리셋하는 것이 우선입니다. 혹시 여러분도 물을 충분히 마시는데도 오히려 변비가 더 심해지는 느낌 받고 계신가요? 혹은 화장실에서 30분 넘게 힘만 주고 계시거나 아침마다 배만 더 더부룩하고 배변은 시원하지 않고 잔변감만 남는다면 이건 단순한 수분 부족이 아니라 장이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된 상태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러분께 가장 먼저 추천드리고 싶은 건 무료 장 건강 체크리스트입니다. 제가 지금까지 수천 건 상담을 하며 직접 만든 실전형 문진표이고요.
5분만 투자하시면 지금 내 장 상태가 어떤 상황인지 한눈에 점검하실 수 있습니다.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하시면 돈 드는 것 없이 바로 확인 가능하니까요. 지금 바로 체크해 보세요. 그리고 내 상태가 정확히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다, 무엇부터 바꿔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번호로 상담 요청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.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릴게요. 물을 아무리 마셔도 안 되고 식이섬유를 먹으면 오히려 가스만 차고, 그렇다면 도대체 뭘 해야 할까요? 수천 명의 장건강 상담을 하면서 제가 내린 결론은 단순합니다. 장 환경의 균형이 먼저 회복되어야 어떤 시도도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사실이죠. 장 안에는 유익균과 유해균이 공존합니다. 그런데 오래된 변비를 겪는 분들의 장은 대변이 장 안에 오랜 시간 머물게 되면서 장 깊숙한 곳까지 유해균이 자리를 잡아버린 상태가 많습니다. 이런 상태에서는 일반적인 유산균 제품만 먹어서는 유해균을 이기지 못하고 오히려 유익균은 정착조차 못한 채 몸 밖으로 빠져나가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게다가 깊숙이 뿌리 박힌 유해균은 근처에도 가지 못하죠. 그래서 먼저 필요한 건 깊숙이 뿌리 박힌 유해균을 직접 억제하고 장내 독소를 줄여줄 수 있는 유산균 생성 물질입니다. 이건 유산균 자체가 아니라 유산균이 장 안에서 만들어내는 항균 물질, 유기산, 면역 활성 물질 등 즉각적으로 효과를 보고 장에 바로 작용할 수 있는 활성형 대사 물질입니다. 이걸 먼저 공급해줘야 유해균이 약해지고 장내 환경이 리셋되어서 이후에 유산균과 식이섬유를 먹더라도 그제서야 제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여기에 하나 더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. 바로 혈부족 문제입니다. 나이가 들수록 장 점막에 혈액이 잘 공급되지 않게 되면서 점막이 쉽게 건조해지고 회복 능력도 떨어지게 되죠. 이걸 해결하려면 단순히 밥 잘 먹는 게 아니라 세 가지 전략이 필요합니다. 내 몸이 혈액을 잘 만들어주게 해야 되고, 혈액이 산소를 잘 운반되도록 도와주어야 하며, 혈관을 깨끗하게 뚫어주어야 합니다. 즉, 오래되고 항문 쪽에 심하게 딱딱해져 힘들게 느끼시는 변비 같은 장 건강 문제는 단순히 유산균 하나로 끝나는 문제가 아닙니다.
유해균을 먼저 억제하고 혈액순환을 살리고 장 점막을 회복시키는 전략적인 순서와 조합이 필요합니다. 그걸 정확히 지키면 수십 년 된 변비도 얼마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. 변비엔 그냥 유산균 하나 추천해 주는 거, 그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상담입니다. 하지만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. 3,000건이 넘는 실제 상담 경험을 바탕으로 각자의 장 환경과 배변 패턴, 생활 습관과 병력까지 상담을 통해 정밀하게 분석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AI 기반 상담 기록 시스템을 통해 상담 내용을 모두 자동으로 기록하고 관리합니다. 그래서 이전 상담 내용이 누락되지 않고 변화를 지속적으로 추적하며 여러분에게 정말 딱 맞는 제품을 찾아드릴 수가 있습니다. 단기적인 추천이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내 몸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조정하는 상담, 이게 제가 지향하는 방식입니다. 단순 추천이 아닌 여러분의 장과 건강에 진짜 정답을 함께 찾겠습니다. 지금 바로 고정 댓글 눌러보시고 상단에 상담 요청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. 저 낭만약사가 여러분만의 맞춤 해결책을 함께 찾아드리겠습니다. 나이 들수록 힘든 게 많지만 그 중에서도 배변 문제는 절대 그냥 참고 넘어가야 할 일이 아닙니다. 작은 변화 하나가 여러분의 삶의 질 전체를 바꿉니다. 장수하려면 장부터, 지금부터 함께 바꿔봅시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장수하려면 장부터 시리즈는 계속 이어갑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 속 낭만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